이런 영상 채널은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있을까요? 한 달 예상 수익은 2,900만 원이 됩니다. 오늘은 바로 이 영상을 따라서 여러분들도 결과물까지 만들 수 있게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시작합니다. 제가 여러 AI 툴을 사용해보고 공부하면서 이 정도면 가능하겠다 생각하고 최적의 방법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빠르게 시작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전에는 도전할 생각을 전혀 안 하다가 제 영상을 보고 도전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따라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직접 따라서 해보면 보는 것보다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초보분들도 따라서 결과물까지 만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유튜브인데요. 오늘은 고민하지 마시고 따라서 그냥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꼭 시작해 보세요. 생각보다 재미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꿀팁도 꼭 챙겨 보셨으면 합니다. 시작 영상 좀 복잡해 보이지 않으셨나요? 오늘도 내 목소리, 얼굴, 그리고 영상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걱정하시는 저작권 걱정도 필요 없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바로 복사, 붙여넣기만 할 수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No Copyright Music 채널인데요. No Copyright Music 채널들은 얼마를 벌고 있을까요? 녹수 인플루언서 사이트에서 한 달 예상 수익을 보면 2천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No Copyright Music 채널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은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 되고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아무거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과정은 이미지 생성하고 음악 생성하고 오디오 스펙트럼까지 생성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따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얻어야 되는데 이거를 프롬프트로 다 쳐서 얻기가 귀찮잖아요. 저는 이걸 캡처해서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캡처할 화면에서 윈도우 키 Shift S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캡처 화면이 뜨고요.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고 마우스를 놓으면 저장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이미지가 떴을 거예요. 클릭해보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저장이 됐고, 여기 디스켓 모양 클릭해서 캡처 이미지로 저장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저장이 됐고요. 이거는 X 눌러서 닫아줍니다. 저는 이미지 생성 프롬프트를 얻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하단에 이 코파일럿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코파일럿이 실행이 되고요. 아래쪽에 플러스 클릭하고 이미지 업로드 클릭합니다. 그리고 캡처한 이미지를 클릭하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첨부가 되고요. 여기 명령에 이미지를 참고해서 이미지 생성용 AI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그리고 이미지 위에 글자 부분을 제외해줘. 이렇게 작성하고 메시지 제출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롬프트가 작성이 됐고요. 복사 클릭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코파일럿이 없는 분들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실행해주고요. 빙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검색창 옆에 코파일럿 이 아이콘이 보이고 이걸 클릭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실행이 되고 조금 전에 했던 작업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PicLumen 검색을 하고 PicLumen 클릭합니다. 메인에 Generate for Free 클릭해서 구글 아이디로 가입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PicLumen 커뮤니티 화면이고요. 왼쪽에 Generate 클릭합니다. 이번에 또 인터페이스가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전에 복사해서 온 프롬프트를 클릭하고 컨트롤 V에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Advanced Settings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모델이 나오는데요. 모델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모델을 선택하면 되고요. 저는 Realistic 선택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클릭해서 16대 9로 변경하고요. 이미지는 그냥 두 개만 생성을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옵션들은 변경하면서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위쪽에 플레이 버튼 모양 Submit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됐습니다. 클릭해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클릭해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걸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가 1344에 768이기 때문에 upscale이 필요해요. 그래서 upscale 클릭하고 Submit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upscale이 되고 있고요. 완료되면 클릭해서 이미지 사이즈를 보면 2688에 1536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다운로드 아이콘에 마우스로 오버하면 이렇게 뜨고요. JPG 클릭해서 다운을 받아줍니다. 이렇게 이미지는 다운이 됐고 이렇게 이미지는 준비가 됐습니다. 이어서 음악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수노를 검색하고 수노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메인 화면이고요. 왼쪽 하단에 Sign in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구글 로고 클릭해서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는 전화번호로 가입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구글 로고 클릭하고 사람인지 확인하십시오. 체크하고 네, 이렇게 가입이 됐고요. FAQ를 살펴보면은 무료 사용자는 출처를 표시하라고 합니다. Made with Suno라고 써주면 되고요. 무료 사용자는 비상업적 용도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수익 창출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상업적 사용을 위해서는 프로나 프리미어를 사용하라고 합니다. 이거 참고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SUNO 메인 화면이고요. 저는 V4를 사용해보고 싶어서 유료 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유료 결제 팁이 있습니다. 그거를 꼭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돈을 아껴줄 겁니다. 그리고 Create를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작업했던 것들이 보이고요. 음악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instrumental을 켜줍니다. 그러면은 목소리가 안 들어가고 음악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참고한 영상에서 Epic Action Cinematic을 클릭해서 드래그하고 컨트롤 C 합니다. 그러면 복사가 되고요. 아까 윈도우 작업 표시줄에 있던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실행이 됐고요. 여기에 컨트롤 V 하고 주제로 음악 AI 생성형 프롬프트를 영어로 140자 글자로 작성해줘. 이렇게 하고 메시지 제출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롬프트가 작성이 됐고요. 복사를 클릭합니다. 수노로 다시 왔고요. 여기 Custom 클릭해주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Style of Music 클릭하고 컨트롤 V를 해줍니다. 생성한 프롬프트가 여기 들어갔고요. 그리고 타이틀도 지정하고 싶으면 클릭하고 컨트롤 V, 그리고 다른 부분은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다 지워줍니다. 그리고 Create 클릭하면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플레이를 해보면 밑에 것도 들어보겠습니다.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렇게 생성이 됐죠. 시간이 짧아서 한 번 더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Create를 클릭합니다. 그럼 두 개가 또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위에 게 생성이 됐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것도 생성이 됐습니다. 클릭해서 들어보면 네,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요. 한 번 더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Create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생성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것도 들어볼게요.
저는 새로 생성된 두 번째 음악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거 클릭하고 여기 점 3개 클릭하고 다운로드 mp3 오디오를 클릭합니다. mp3 파일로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점 3개 클릭하고 다운로드 비디오 하면 영상으로도 다운이 됩니다. 이렇게 다운이 됐고요. 이미지와 음악을 가지고 스펙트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디오 스펙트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로 바로 들어왔고요. musicvid.org로 들어오면 됩니다. 그리고 간단히 이메일로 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면은 이렇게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저는 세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나오고요. 오디오 파일을 넣으라고 합니다. Load file from computer 클릭하고 다운받은 mp3 파일을 클릭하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불러와졌고요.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스펙트럼 그리고 particle 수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미지는 이 앞에 로고가 들어가더라고요. 그거 넣을 수 있고, 아티스트 클릭하면 여기에 아티스트 이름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음악 제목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extra text, 이거는 그냥 사용 안 하면 클릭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Quick Settings에서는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저는 배경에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클릭하고 Add Layer 클릭하고 2D WebGL 씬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아래쪽에 들어가고요. 클릭하고 아이템을 클릭하고 그리고 Add Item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백그라운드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백그라운드 플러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백그라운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 클릭하고 Material 세팅을 클릭해서 열어주면 Change Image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Load file from computer 클릭하고 PicLumen에서 다운받은 이미지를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좀 이상하죠? 밑에 쪽에 보면은 mirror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하고 None으로 변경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려서 여기 조그만 삼각형 눌러서 이걸 닫아줍니다. 너무 길어서요. 그래서 플레이 해보면 네, 이미지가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요 화살표가 있어요. 클릭해서 클릭 또 해서 이 레이어를 맨 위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게 맨 밑으로 가서 이렇게 배경이 깔리고 이제 오디오 스펙트럼하고 이 텍스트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스펙트럼 색깔 같은 거는 Quick Settings에서 클릭하고 여기서 변경이 가능하니까 변경해 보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이대로 expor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클릭하고 그냥 30프레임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클릭해서 30프레임 하고 그리고 Start Encoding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Export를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export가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export가 되고 있고요. 이게 시간이 좀 걸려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고요. 만약에 다운로드가 안 되면은 네, 이걸 한 번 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다운로드가 됐고요. 클릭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플레이가 되고 있고요. 속성을 확인해 봤고요. 1920, 1080으로 잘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따라서 만들어 보셨을 겁니다. 어렵지는 않으셨죠? 음악 채널들을 찾아보면 장르도 다양하고 채널별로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하려는 주제에 진짜 관심이 많아야 합니다. 영상 제작부터 썸네일, 제목, 내용 모두 공부하고 내 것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모든 내용이 중요하지만 하나 말씀드리면 내가 찾은 영상의 설명란을 참고해서 내 영상의 내용도 비슷하게 작성을 해보세요. 추천 영상에 내 영상이 붙어서 나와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비슷한 느낌으로 벤치마킹하고 디벨롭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영상에 다루지 못한 내용들은 카페 자료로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카페글 조회수를 보면 관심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돈 아낄 수 있는 방법도 적어두었는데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음악 채널 보다 보니까 네, 이렇게 막 성장하는 채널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구독자 늘어난 거고 이거는 조회수 이렇게 늘어난 건데요. 이렇게 기회는 찾아옵니다. 질문은 영상 더보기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해주시고요. 카페에서 유튜브에 대한 답답함을 좀 풀어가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집에서 돈 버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버튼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요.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